어제 너무 행복했어요. 지민 씨, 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과찬이세요. 당신이 좋아해 주니 더 열심히 하게 돼요.
오늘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보고 싶어요.
오늘 남편 야근이래요. 편하게 오세요.
안녕하세요. 특종실화채널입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아직 무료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무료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함께 실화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의 실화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현수입니다. 올해 42살이고요. 건설회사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10년 전 지금의 아내 박지민을 만났죠. 처음 봤을 때부터 그녀의 부드러운 미소와 따뜻한 성격에 반해 6개월 만에 청혼했습니다. 지민은 인테리어 디자이너로 우리는 서로의 일을 존중하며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왔어요. 아이는 없지만 둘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지냈죠. 사실 저희 결혼 생활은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 완벽해 보였습니다. 서로를 배려하고 취미도 함께 즐기고 주말마다 데이트를 했어요. 지민은 저를 위해 항상 집안일을 완벽히 해냈죠. 특히 그녀가 매일 아침 정성껏 준비하는 도시락은 제 하루의 활력소였습니다. 회사 동료들도 그녀의 정성에 감탄했어요. 지민의 도시락은 그저 맛있는 음식이 아니라 우리 사이의 사랑을 담은 매개체였으니까요. 도시락엔 항상 제가 좋아하는 반찬들이 들어있었어요. 간장 계란말이, 소고기 장조림, 멸치볶음. 지민은 제 입맛을 완벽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가끔은 새로운 레시피도 시도했는데 그때마다 제 취향을 고려해 만들었죠. 그런 세심함이 저를 더욱 행복하게 했어요. 지민은 요리책을 모으는 취미도 있었는데 항상 당신이 좋아할 만한 요리를 찾았어라며 새로운 음식을 선보이곤 했습니다. 그런데 몇 달 전부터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도시락을 열었는데 반찬통 안쪽에 작은 포스트잇이 붙어 있더군요. 오늘도 고마워요. 늘 힘이 되어. 처음엔 귀엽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곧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우리는 결혼 10년 동안 이런 방식으로 소통한 적이 없었거든요. 지민은 평소에 문자나 전화로 애정 표현을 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우리 사이에 이런 메모는 원래 없었는데 생각하며 지민에게 물어봤어요. 그녀는 별것 아니라는 듯 웃으며 그냥 요즘 당신한테 더 고마운 마음이 들어서라고 대답했죠. 순간 의심이 들었지만 곧 제 생각이 너무 지나치다고 여겼습니다. 결혼 생활에 매너리즘을 느꼈는지 지민이 새로운 시도를 하는 거라 생각했어요. 우리의 결혼 생활은 항상 솔직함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서로에게 비밀이 없었죠. 적어도 제 생각에는 그랬습니다. 주말에는 함께 영화를 보거나 산책을 하며 시간을 보냈고 한 달에 한 번은 특별한 데이트를 했어요. 서로의 취미를 존중했고 각자의 공간도 인정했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도 우리는 이상적인 부부라는 평가를 받았죠. 그런데 이 작은 쪽지 하나가 제 마음에 의심의 씨앗을 심어 놓았습니다. 점점 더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어요. 아침마다 지민이 도시락을 준비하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봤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하게 반찬을 담고 랩으로 싸서 도시락 가방에 넣었죠. 하지만 이제 저는 그 도시락에 담긴 의미가 달라졌다고 느꼈습니다. 마치 누군가를 향한 비밀 메시지처럼요. 그래도 일상은 평소와 다름없이 흘러갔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지민은 이미 부엌에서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었고, 저는 씻고 나와 커피를 마시며 출근 준비를 했어요. 퇴근 후엔 함께 저녁을 먹거나 드라마를 보며 시간을 보냈죠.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왜 자꾸 마음 한구석이 불편한 걸까요? 어느 날 또 다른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도시락을 열었는데 반찬 구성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제가 좋아하지 않는 잡채와 피망볶음이 들어있었습니다. 10년 동안 지민은 제가 피망 반찬은 없었는데, 그런데 왜 갑자기? 회사에서 도시락을 먹으며 고민했습니다. 메모의 내용도 이상했지만 이제는 반찬까지 바뀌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을 위한 도시락 같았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냉장고를 열어봤습니다. 반찬통들을 하나씩 확인하는데 잡채가 담긴 반찬통 안쪽에 또 다른 쪽지가 있더군요. 내일은 매콤한 요리 어때요? 입맛에 맞았죠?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는 매운 음식을 잘 먹지 못하는데 지민이 그걸 모를 리가 없었어요. 이 메모는 분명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머릿속에서 온갖 생각이 스쳐 지나갔죠. 혹시 지민이 바람을 피우는 걸까? 그날 밤 지민이 잠든 후 조용히 그녀의 휴대폰을 확인했습니다. 메시지나 통화 기록에서는 특별한 점을 발견하지 못했어요. SNS도 평소와 다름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쪽지들은 누구를 위한 걸까? 혼란스러웠습니다. 다음 날 또다시 낯선 반찬이 도시락에 들어있었어요. 이번엔 정말 제가 잘 먹지 않는 매운 닭갈비였습니다. 점심시간 동료들과 식당에서 밥을 사 먹으며 생각했죠. 이건 분명 단순한 실수가 아니야. 퇴근 후 지민에게 왜 매운 음식을 넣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당황하는 듯 했지만 고다 정말 미안해. 깜빡했네. 요즘 일이 많아서 정신이 없었나 봐라고 대답했죠. 믿을 수 없었어요. 지민은 제 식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이후로 저는 지민을 더 유심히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행동 패턴, 말투, 옷차림. 모든 것이 의심스러웠어요. 평소보다 메이크업에 신경 쓰는 날이 많아졌고 새 옷을 자주 샀습니다. 향수도 바꿨더군요. 뭔가가 확실히 달라져 있었어요. 한 번은 지민이 휴대폰을 두고 샤워하러 간 사이에 다시 확인해 봤습니다.
요리 앱을 많이 검색하고 있더군요. 특히 매운 음식과 남성들이 좋아할 만한 도시락 메뉴를 찾아본 흔적이 있었습니다. 요리 레시피 공유 커뮤니티에도 가입해서 활동하고 있었어요. 또한 지민의 카드 사용 내역을 살펴보니 최근 들어 식료품점 지출이 크게 늘어났어요. 평소보다 2배 가까이 많은 식재료를 구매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둘만의 식사를 위해 그렇게 많은 음식이 필요할까요? 게다가 특별한 날도 아닌데 와인이나 고급 치즈 같은 것들을 자주 사기 시작했어요. 제 의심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도시락 반찬통에 붙은 쪽지들, 낯선 반찬들, 지민의 변화된 행동. 모든 게 수상했습니다. 이대로 넘어갈 수는 없었어요. 진실을 알아내기로 결심했죠. 아내가 정말 바람을 피우고 있다면 반드시 증거를 찾아내야 했습니다. 배달앱 사용 기록도 확인했어요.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지민은 주로 혼자 있을 때 2명 분량의 음식을 주문하곤 했습니다. 특히 제가 출장을 갔거나 야근하는 날이면 더 그랬어요. 누군가와 함께 식사를 했다는 뜻이겠죠. 도대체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결심을 굳힌 저는 본격적인 추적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지민의 택배 내역부터 살펴봤어요. 요즘 온라인 쇼핑을 자주 하더군요. 주로 옷이나 화장품이었습니다. 특별한 점은 없었어요. 다음으로 그녀의 이동 경로를 확인했습니다. 지민은 위치 공유 앱을 사용하고 있었거든요. 주로 회사와 집, 가끔 카페나 식당에 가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눈에 띄는 장소가 있었어요. 집 근처의 피트니스 헬스장이었죠. 지민은 이전에 운동을 싫어했는데 최근 3개월 동안 거의 매일 그곳에 들렀더군요. 보통 오전 시간이었습니다. 지민이 프리랜서로 일하기 시작한 후 시간이 자유로워졌으니 운동을 시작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죠. 하지만 지민은 저에게 헬스장에 다닌다는 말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 헬스장에도 갔습니다. 지민이 정말 그곳에 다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죠. 남자 트레이너에게 접근해 물어봤어요. 제 아내가 여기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박지민이라고. 트레이너 지호는 밝게 대답했습니다. 아, 박지민 회원님. 네, 거의 매일 오세요. 정말 열심히 운동하시는 분이에요. 의아했습니다. 지민이 정말 운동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더 물어봤어요. 혹시 제 아내가 여기서 누구와 자주 어울리나요? 지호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특별히 친한 회원은 없는 것 같은데요. 대부분 혼자 와서 운동하시고 가세요. 아, 그런데 가끔 도시락을 가져오시더라고요. 도시락이요?
네, 정말 맛있어 보이는 도시락을 가끔 저에게 주세요. 지민 씨 요리 솜씨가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매번 너무 맛있게 먹습니다. 순간 뭔가 이상했습니다. 지민이 트레이너에게 도시락을 만들어준다고? 왜 하필 그에게? 혹시 그 트레이너가 지민의 외도 상대인 걸까? 하지만 두 사람의 상호작용을 지켜보니 특별한 감정은 없어 보였어요. 서로 대화할 때 적절한 거리를 유지했고 전문적인 트레이너와 회원의 관계처럼 보였습니다. 지호가 덧붙였어요. 지민 씨는 요리 실력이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니까 단백질 위주의 도시락을 가끔 챙겨주세요. 그냥 친절하신 분이라. 그제서야 이해가 됐습니다. 지민은 트레이너에게 호감을 표현하기 위해 도시락을 만들어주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지만 지호의 태도를 보면 두 사람 사이에 특별한 관계는 없어 보였습니다. 아내분이 진짜 요리 잘하시네요. 매번 너무 맛있어요. 감사히 먹었습니다. 지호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고마워하는 것 같았어요. 두 사람의 말투는 다정했지만 스킨십도 없고 거리 유지가 뚜렷했습니다. 아내와 트레이너 사이에는 특별한 감정이 없는 것 같았어요. 잠시 안심했습니다. 내가 너무 과민했나? 자책했죠. 집으로 돌아가는 길 마음이 복잡했어요. 한편으로는 트레이너와의 관계가 순수해 보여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여전히 그 택배 기사에 대한 의심이 남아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지민이 반갑게 맞아주었어요. 평소와 다름없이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오늘 일찍 왔네? 저녁 준비 중이야. 조금만 기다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하는 지민을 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이 모든 게 제 착각일까? 아니면 지민이 연기를 너무 잘하는 걸까? 그날 밤은 평소와 같이 저녁을 먹고 TV를 보며 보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문이 가득했습니다. 결정적인 단서는 제가 몰래 설치한 우리 집 현관 CCTV 영상이었습니다. 의심이 커져가던 차에 제가 몰래 작은 카메라를 현관 초인종 옆에 설치했거든요. 제가 회사에 있는 동안 거의 매일 같은 시간에 한 남자가 방문했다가 약 1시간 후에 나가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혀 있었어요. 그는 항상 검은색 유니폼을 입고 있었고 가끔 상자를 들고 오기도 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배달원처럼 보였죠. 의문이 생겼습니다. 우리 집에 매일 배달이 올 일이 없었거든요. 게다가 같은 사람이 계속해서 오는 것도 이상했습니다. 카메라를 설치하고 일주일 동안 영상을 모니터링했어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그 남자는 항상 오전 11시 정각에 나타났습니다.
마치 시계를 맞춘 듯이요. 어떤 날은 음식처럼 보이는 포장된 상자를, 또 어떤 날은 작은 선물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가장 의심스러웠던 건 그가 올 때마다 지민이 마치 준비된 듯 깔끔하게 차려입고 화장을 하고 있었다는 점이었죠. 그래서 지민에게 넌지시 물어봤어요. 요즘 뭐 자주 시키니? 배달 오는 소리가 자주 들리던데. 지민은 그저 가끔 점심으로 샐러드 같은 거 시켜 먹으라고 대답했죠. 거짓말이었습니다. CCTV 영상에 보이는 건 분명 일반적인 음식 배달이 아니었으니까요. 더 깊이 파고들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휴가를 내고 비밀리에 집 근처를 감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평일 오전 11시 검은 유니폼을 입은 남자가 우리 아파트 단지로 들어왔어요. 그는 택배 상자를 들고 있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30대 중반 정도로 보이는 남자였죠. 키가 크고 잘생긴 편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우리 집 현관 앞에 도착했고 초인종을 눌렀어요. 지민이 문을 열자마자 둘은 서로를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껴안았어요. 단순한 인사가 아닌 오랜 연인 같은 포옹이었습니다. 남자는 가져온 상자를 지민에게 건넸고 지민은 그를 안으로 초대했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까지 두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있었어요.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느낌이었습니다. 의심은 현실이 되었고 제 세계는 산산조각 나버렸어요. 그 택배기사와 지민은 분명 단순한 배달과 고객의 관계가 아니었습니다. 아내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는 사실을 직면하게 된 순간이었죠. 다음날 아침 지민의 핸드폰에서 알림이 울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내는 샤워 중이었고 휴대폰은 식탁 위에 놓여 있었어요. 형우 택배 오늘 반찬 진짜 미쳤어요. 집밥 진짜 너무 맛있네요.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형우 택배라. 그게 CCTV에 찍힌 남자의 이름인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지민이 샤워하러 간 사이에 그녀의 휴대폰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비밀번호는 우리 결혼 기념일이라 쉽게 열 수 있었습니다. 메시지함으로 들어가 형우 택배를 검색했습니다. 수십 건의 메시지가 나왔어요. 대화 내용을 확인하니 두 사람은 이미 수개월째 연락을 주고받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일반적인 택배 배달과 관련된 내용이었지만 점점 더 개인적인 대화로 발전해 있었어요. 오늘 도시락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에는 어떤 반찬 좋아하세요? 오늘은 집 비었어요. 좀 더 오래 있다 가세요. 메시지를 읽을수록 가슴이 조여왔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최근 대화였어요. 형우 어제 너무 행복했어요. 박지민 씨 도시락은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요. 지민 과찬이세요. 당신이 좋아해주니 더 열심히 하게 돼요. 형우 오늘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보고 싶어요. 지민 오늘 남편 야근이래요. 편하게 오세요. 이 대화를 보는 순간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지민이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준비하던 도시락은 저를 위한 게 아니었어요. 형우라는 택배기사를 위한 것이었죠. 반찬통 안쪽에 포스트잇도 제가 좋아하지 않는 반찬도 모든 것이 설명됐습니다. 사진첩도 확인했어요. 숨겨진 앨범에 형우와 함께 찍은 사진들이 있었습니다. 카페에서, 공원에서, 심지어 우리 집 소파에서 두 사람이 다정하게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형우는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잘생긴 남자였습니다. 택배회사 유니폼을 입은 모습도 있었고 사복 차림도 있었어요. 끝없이 밀려오는 배신감에 정신이 아득해졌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메시지를 주고받고 제가 없는 틈을 타 집에서 만나왔다니. 게다가 저를 위한 척하며 도시락을 만들었지만 실은 그 남자를 위한 것이었다니. 이중의 배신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들의 관계가 단순한 감정적 외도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이었어요. 메시지 내용상 두 사람은 이미 육체적 관계로 발전해 있었죠. 지민이 지난밤 너무 좋았어 라고 보낸 메시지가 그 증거였습니다. 진짜 상간남은 매일 오던 택배 기사였던 것입니다. 지민은 트레이너에게 도시락을 주는 모습을 보여 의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려 했던 걸까요? 어쨌든 제가 완전히 속았다는 사실은 변함없었습니다. 머리가 복잡했어요. 당장 지민에게 전화해 모든 것을 따져 물어보고 싶었지만 참았습니다. 증거는 충분했어요. 이제 필요한 건 냉정하게 대처하는 것이었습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면 오히려 제가 불리해질 수 있었죠. 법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알아봐야 했습니다. 다음 날 휴가를 하루 더 연장하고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김 변호사는 이혼 전문 변호사로 많은 불륜 사건을 다뤄왔다고 했어요. 그에게 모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증거로 지민의 휴대폰에서 캡처한 메시지들과 CCTV 영상을 보여줬죠. 상간남에 대한 소송도 가능한가요? 제가 물었어요. 김 변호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가능합니다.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라고 하죠. 증거가 명확하니 승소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인과의 이혼 소송에서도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고요. 변호사의 조언을 듣고 본격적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먼저 지민의 명품 구매 내역을 모두 확보했어요. 최근 몇 달간 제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고가의 명품들을 다수 구매한 내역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형우에게 선물하기 위한 것이었겠죠. 카드 내역도 꼼꼼히 캡처했습니다.
호텔 투숙 기록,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결제, 모두 제가 출장 중이거나 야근하는 날에 이루어진 것들이었어요. 지민은 제 돈으로 그 남자와 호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택배기사 형우의 배송 경로까지 추적했어요. 그의 SNS 계정을 발견했는데 거기에는 회사 배송 관련 게시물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몇몇은 우리 아파트 단지를 배경으로 찍은 사진이었어요. 한 게시물에서는 오늘도 특별한 배송이라는 문구와 함께 도시락 사진이 올라와 있더군요. 분명 지민이 만든 도시락이었습니다. 더 파고들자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어요. 형우는 우리 집이 있는 구역의 정규 배송 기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다른 지역을 담당하는 기사였어요. 그런데 어떻게 매일 우리 집에 올 수 있었을까요? 알고 보니 형우는 자신의 배송 루트를 의도적으로 변경하여 우리 집에 들를 수 있게 했던 겁니다. 이는 명백한 업무 외 경로 변경으로 회사 규정 위반에 해당했어요. 이런 업무 외 유착 정황도 소송에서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다고 변호사는 말했습니다. 형우는 자신의 직업을 이용해 불륜 관계를 유지했고 이로 인해 본인의 업무에도 지장을 줬을 것이 분명했죠. 다음으로는 우리 집의 자산 상황을 정리했습니다. 다행히 아파트는 제 단독 명의였어요. 결혼 전에 제가 대출을 받아 구입했고 대출금도 제가 모두 상환했기 때문이죠. 공동 재산이라 볼 수 있는 것은 결혼 후 함께 모은 예금뿐이었습니다. 재산 분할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김 변호사가 말했어요. 불륜이 명백하게 증명된 경우 법원은 재산 분할에서도 피해 배우자에게 유리한 판결을 내리는 경향이 있어요. 게다가 주요 자산이 이미 선생님 명의로 되어 있으니까요. 모든 증거를 모으고 나니 마음이 조금 가라앉았습니다. 법적으로는 제가 유리한 위치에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으니까요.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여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어요. 10년간의 결혼 생활, 그 속에서 쌓아온 신뢰와 사랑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으니까요. 변호사와의 상담을 마치고 나오면서 궁금한 점이 있었습니다. 소송이 끝나기 전까지는 지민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게 좋을까요? 김 변호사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절대로 미리 알리지 마세요. 증거를 인멸하거나 재산을 빼돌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준비가 완료되면 그때 소장을 제출하고 동시에 이혼 의사를 밝히는 게 좋습니다. 변호사의 조언대로 준비를 계속했습니다. 휴가를 마치고 회사로 돌아갔지만 일에 집중하기 어려웠어요. 지민에게는 평소와 같이 행동하려 노력했지만 매일 아침 그녀가 건네는 도시락을 받을 때마다 속이 뒤틀렸습니다. 이제 그 도시락이 누구를 위한 것인지 알고 있었으니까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먼저 택배기사 형우에 대한 상간 소송을 제기했어요. 동시에 그의 회사에 직장 진정서를 제출했습니다. 진정서에는 형우가 근무 시간에 불륜 관계를 유지하며 회사 차량과 유니폼을 사적으로 이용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진정서가 접수된 지 일주일 만에 응답이 왔습니다. 택배 회사 인사팀에서 연락이 왔는데 형우에 대한 내부 조사가 시작되었다고 했어요. 그들은 제가 제출한 증거를 검토하고 형우의 GPS 이동 경로와 배송 기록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결과는 명백했죠. 형우는 근무 시간에 반복적으로 허가받지 않은 장소에 방문했고 배송 업무를 소홀히 했습니다. 회사는 즉각 형우에게 중징계 처분을 내렸어요. 2달간의 정직과 이후 다른 지역으로의 강제 발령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내부 조사 과정에서 형우가 다른 여성 고객들에게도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증언이 나왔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해고되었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형우에게서 분노에 찬 전화가 왔습니다. 그는 제가 소송을 제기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았어요. 당신 때문에 직장을 잃었다고요. 이게 무슨 짓이에요? 지민 씨와 저는 서로 좋아하는 사이였을 뿐이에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서로 좋아하는 사이? 그래서 결혼한 여자를 꼬셨나요? 그것도 남편이 없는 시간을 노려서요. 당신의 행동에는 책임이 따르는 법입니다. 법정에서 뵙죠. 전화를 끊고 나니 묘한 쾌감이 느껴졌어요. 복수의 첫 단계가 성공한 것이죠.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다음은 지민과의 대면이었어요. 그날 저녁 평소보다 일찍 집에 들어갔습니다. 지민은 부엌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요. 일찍 왔네? 오늘 피곤해 보여. 평소와 같은 다정한 목소리였습니다. 하지만 제 귀에는 이제 가식으로 들렸어요. 거실 테이블 위에 서류 봉투를 올려놓았습니다. 이게 뭐야? 지민이 물었어요. 열어봐. 봉투 안에는 이혼 소장과 함께 그동안 모은 모든 증거자료가 들어있었습니다. 지민은 서류를 꺼내보더니 얼굴색이 변했어요. 사진들, 메시지 캡처본, CCTV 영상, 스크린샷. 모든 증거가 그곳에 있었습니다. 이건. 말을 더듬는 지민에게 차갑게 말했어요. 택배기사와의 불륜, 내 돈으로 그 남자에게 명품 선물, 내가 없을 때 우리 집에서 만남. 다 알아. 더 이상 숨길 것 없어. 지민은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오해였어. 그냥 잠깐 설렜던 것뿐이야. 우리 관계를 망치고 싶지 않아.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오해? 이런 증거들이 있는데 무슨 오해야? 그리고 잠깐 설렜다고? 넌 몇 달 동안 날 속여왔어. 내 등 뒤에서 그 남자와 만나고 내 돈으로 호텔에 가고 심지어 내 집에서까지. 지민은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었습니다. 제발 한 번만 기회를 줘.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야. 그녀의 눈물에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이미 너무 많은 배신과 거짓말을 봐왔으니까요. 늦었어. 이미 상간남에 대한 소송도 제기했고 위자료 청구랑 이혼 소송도 진행 중이야. 내가 서명하지 않아도 법원에서 판결이 날 거야. 지민은 충격에 빠진 듯 했습니다. 형우한테 소송을. 그래서 그가 해고됐다는 거야? 어떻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고 말고. 당연한 결과지. 그리고 너도 마찬가지야. 이 집은 내 명의니까 당장 나가. 아파트는 제 단독 명의였기에 법적으로도 지민이 이의를 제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지민은 친구 집으로 짐을 빼 옮겼어요. 무너져 내리는 듯한 모습이었지만 제 마음은 이미 차가워진 후였습니다. 법원의 판결은 제게 유리하게 나왔습니다. 불륜 증거가 명백했기에 지민에게 과실이 있다고 인정됐어요. 위자료로 5천만 원을 받게 되었고 공동재산 분할에서도 7030으로 제게 유리한 비율이 적용됐습니다. 형우에 대한 소송도 승소했어요. 그에게도 3천만 원의 위자료를 받아냈습니다. 물론 그가 당장 그 돈을 지불할 능력은 없었겠지만 월급 압류 등을 통해 조금씩이라도 받아낼 생각이었죠. 그에게 경제적 타격을 주는 것도 복수의 일부였으니까요. 이혼 절차가 모두 끝나고 집을 정리하던 중 부엌 서랍에서 도시락 반찬통들을 발견했습니다. 그 안에는 여전히 작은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어요. 오늘도 사랑해요. 역겨웠습니다. 불현듯 지민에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생각났어요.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무슨 일이야? 지민의 목소리는 지쳐 보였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뭔데? 너의 그 도시락이 내게 진실을 알려줬지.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현수야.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다시 시작할 수는 없을까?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지민아, 오해는 도시락 하나면 돼. 넌 도시락이 아니라 내 인생을 바꿨잖아. 전화기 너머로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지만 더 이상 귀 기울이고 싶지 않았어요. 현관으로 가서 반찬통들을 모두 쓰레기 봉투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쓰레기통에 내던졌어요. 이제 내 밥은 내가 챙깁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밤 풍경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10년의 결혼 생활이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지만 이제는 새로운 시작점에 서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배신의 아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겠지만 적어도 그들에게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했다는 사실이 위안이 되었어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랜만에 스스로 아침을 챙겨 먹으며 생각했어요. 이제부터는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야. 도시락을 싸지는 않았지만 간단한 샌드위치를 만들어 가방에 넣었습니다. 처음으로 직접 만든 내 음식이었죠. 회사에 도착하자 동료들이 물었습니다. 어제 뉴스 봤어? 유명 택배회사 직원이 근무 중 불륜으로 해고됐다던데. 요즘 세상 참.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들었어. 뭐 자업자득 아니겠어? 여러분, 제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배신은 너무나 큰 상처를 남기지만 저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정당한 방법으로 복수했습니다. 상대방의 직장을 빼앗고 경제적 타격을 주고 불륜 사실을 주변에 알려 사회적 망신을 주었죠. 이러한 사이다 복수가 제게는 가장 효과적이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저와 비슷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어떻게 대처하실 건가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냉정하게 증거를 모아 법적 절차를 밟는 게 현명할까요? 아니면 용서하고 관계를 회복하는 방향으로 가실 건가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